고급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으로 제작된 이 여행 가방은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십 인치부터 이십팔 인치까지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짧은 여행부터 장기 여행까지 모두 적합하며 부드럽고 자유롭게 회전하는 스피너 캐스터가 탑재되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내장된 잠금 장치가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탈부착이 가능한 드로바로 편리한 휴대가 가능합니다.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모던한 스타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여행용 수화물입니다. RIEVBCAU DM7 디지털 현미경은 사 점 삼 인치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최대 천 배까지 확대 가능한 성능으로 세밀한 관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천팔십 피 비디오 촬영 기능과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handheld 디자인으로 다양한 작업 현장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성인 납땜용이나 동전 관찰 등 정밀 작업에 매우 유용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뛰어난 가성비와 만족도가 높아 추천받고 있습니다. 간편한 조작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디지털 현미경입니다.